케이비에스 이티비 뮤직뱅크 글로벌 페스티벌이 오는 십이월 일본 도쿄 국립경기장에서 개최됩니다. 이번 공연은 십이월 십삼일과 십사일 양일간 열리며 국립경기장은 일본 아티스트들에게도 꿈의 무대로 불리는 곳입니다. 육만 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는 초대형 공연장으로 공연 허가가 까다롭기로 유명합니다. 지난해 미즈호 페이페이돔 후쿠오카에서 무대를 선보였던 뮤직뱅크 글로벌 페스티벌은 올해 국립경기장에서 한층 더 커진 규모로 돌아왔습니다. 발표된 일 차 라인업에는 스트레이키즈, 에이티즈, 엔하이픈, 아이브, 앤팀, 보이넥스트도어, 제로베이스원, 아일릿이 포함됐습니다. 앞으로 더 많은 아티스트가 추가될 예정입니다. 세계적인 K-팝 아티스트들이 총출동하는 이번 무대는 전 세계 팬들의 관심 속에 K-팝의 글로벌 위상을 다시 한번 증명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